프론, 이제 너의 시대는 끝이야. 하하하하하하.
그럼 이제 나 지프 경찰차의 시대가 돌아왔군.
쟨, 뭐야?
지프 경찰차는 좀 많이 이상해. 그냥 무시해. 나의 시대가 끝났다고? 갑자기 무슨 얘기야?
경찰차를 대표하는 프론이 얼마나 인기가 많은데.
아직도 모르는군.
현대 아반떼 시리즈 경찰차는 더 이상 출시되지 않을 것 같다라고 그러더라고.
이제 경찰차도 전기차로 변화하는 시대야.
헉! 전기로 움직이는 경찰차가 있다는 말이야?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일을 몰라서 어떡하니?
유튜브만 보지 말고 뉴스도 좀 보면서 살아.
미모 단장할 시간도 부족하다.
내 차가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디자인으로 만들어졌다는 거 알지?
그 정도쯤은 알고 있다.
난 뉴또봇 최초의 전기차야. 내 차랑 똑같은 아이오닉 파이브로 된 경찰차가 나왔다는 사실.
프론, 넌 이제 한물 갔어.
앞으로는 경찰차 하면 아이오닉 파이브를 떠올릴 것 같다라고 그러더라고. 이런? 난 그 말을 믿을 수 없다.
난 아직 아이오닉 파이브 경찰차를 본 적 없는데? 음, 그럴 수도 있지. 아직 많이 없거든. 뉴또봇 X! 너 혹시 프론이 질투나서 하는 거짓말 아니야?
하하하하하하하. 대도시의 영웅 또봇이 거짓말이라니.
그러지 말고 나랑 함께 아이오닉 파이브 경찰차를 찾으러 가볼래?
좋다. 만약 거짓말이면 고영희 씨한테 양펀치 맞는다.
프론, 빨리 와! 여기야, 여기!
우와, 진짜 경찰차다.
당연하지. 여기는 파출소니까.
그런데 아이오닉 파이브 경찰차는 안 보인다.
아반떼 경찰차처럼 흔해 빠진 경찰차가 아니야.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몇 대 없어. 프론, 너 그거 아니? 너랑 같은 구형 아반떼 경찰차는 이제 보기 힘들어. 지금 보이는 경찰차들은 신형 아반떼라고. 넌 구형 아반떼. <laughs> 여기서 기다리지 말고 다른 곳으로 가보자. 아! 저기 온다!
어디? 어디? 진짜다! 멋지다! 아이오닉 파이브 경찰차. 영상으로 찍어서 다른 장난감 자동차들에게도 알려줘야겠다. 뭐야! 저 차는 로보카 폴리 아니야?
경찰차가 귀엽게 생겼는데? 나랑 똑같은 아이오닉 파이브 경찰차야.
난 이제 경찰차를 대표하는 자동차가 아니다. 슬퍼진다. 엉엉엉엉엉엉.
울지 마, 프론. 나는 너보다 훨씬 오래된 현대자동차 포니 디자인이지. 이제는 도로에서 날 볼 수 없지만 이렇게 장난감으로나마 다시 볼 수 있다고 사람들이 매우 반가워했다네.
슬퍼하지 마, 프론. 넌 헬로카봇 최고의 경찰차야. 너 말고도 많은 경찰차가 나왔지만 너만큼 큰 인기를 얻지 못했잖아.
맞아. 나도 프론 네가 제일 멋지다고 생각해. 에이스, 댄디, 고맙다. 앞으로 어떤 디자인의 경찰차가 또 나올지 몰라도 나 아반떼 프론은 경찰차의 역사가 될 거라고.